What's up, man?
야, 문 좀 열어줘, 문 좀 열어줘. 팀장 꽉 차 있을걸?
Yo, man. 난이 됐어. 아, 역시 형님. 형님, 이거, 좀, 잠시 후 아이템이 삭제됩니다 하면 우린 좆되는 거예요.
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laughs> 저도 바꿔. 제가 갑바를 맞추고, 형님이 곡괭이. 갑바, 갑바, 갑바.
오케이, 오케이. 무기는 나중에.
제가 형님 반다지 맞춥니다. Oh, help me. Oh, thanks. 뭐야, 성급함. 오, 성급함 맞나? 성급함이다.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스킨. 스킨 개간지. 아, 개가리.
<laughs> 귀엽네, 귀여워.
예지. 아, 좋아.
<laughs> 또 팔고 오면 되겠다.
좋아, 좋아. 얼음덩어리 몇 개 있습니까?
청금석?
아니, 얼음덩어리요.
7개.
주세요.
바꿔오게?
네, 그 곡괭이 주세요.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얼음덩어리.
얼음 덩어리도 줘?
네, 5개만. 오, Thanks.
다 가져, 그냥.
갔다 옴! 따, 이걸로, 이거 하고 계산. 여기 뒤에 곡괭이 버려놨음. 갔다 온다.
어?
좋아. 여기 있다. 자, 여기서 돌리고, 이걸 넣고, 이걸 넣으면은 딱 해가지고, 이걸 딱, 딱 해서.
너네 다 가져가.
아, 지렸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왜?
문 열어주십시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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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탁!
튀.
다이아고, 탁. 어?
자.
아, 아, 아. 오케이.
와, 이거 이쁘다, 생긴 게.
아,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제가 오늘,
이제 여기까지 캘 수 있어.
오, 제가 멋진 거 보여드릴게요.
이쁜 거 구했네, 이쁜 거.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하! 따이, 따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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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아, 잠깐만, 문 좀 열어주라.
Yes. 바다, 너가, 너가. 이 불 끼자.
더 올려버려, 여기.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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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아. 제가 스폰을 한번 갔다 올게요.
스폰 왜?
갔다 와서 체스트가 얼만지 능력 그거 있잖아요.
퀘스트?
얼만지. 네. 아니, 체스트. 막 창고 막 여는 거.
체스? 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오,
그거 또, 이거 또 돈으로 바꿔야 되잖아, 이거.
네, 돈으로 바꿉시다. 제가, 뭐야. 오, 아예. 갔다 온, 여기 엔더 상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아빠를 벗고, 달려! <clears throat> 아, 여기 안에 있는 동안 신속이 걸리네. 오, 쩐다. 빨리 달려. 안녕, 원주민. 그냥 가. 나 때리지 말고. 이건 뭐니? 이거 뭐야?
진짜 노가다 먹자, 노가다 먹자.
다쳐. <laughs>
야, 이거 얼마나 모아야 되냐?
음, 모르겠어. 일단 빨리 갔다 보자. 이거 뭐야.
창고방 말하는 거지, 창고방.
네, 창고. 제가 한번 보고. 어떤 여자분이 자꾸 저 쫓아오는데요?
아, 옛날 같은 반다스에 있었으면은 다 죽여버렸다, 진짜.
야, 야. 아니, 어떤 여자분이 자꾸, 네.
야, 피버 개꿀.
네. <laughs> 체스트, 씨. 이거 왜 이렇게, 이거, 금액, 미니보이 보상 클릭.
싸?
여기 왜 영어로 돼 있지? 뭐야. 돈. 아니, 왜 자꾸 이분 자꾸 나를 좋아하는가? 안녕히 계세요. 저 이번 제 할 일 하러 가겠습니다. 예. 쫓아오지 마세요. 오지라고! 오지 말라고!
8개 있으니까 이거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할 수 있겠지, 뭐.
네. 아, 얘가 저 자꾸 좋아해요.
걔 사실 게이래.
야, 저리 가. 왜 그래? 야, 나 이미 임자가 있는 몸이야. 바로 상호형이지.
더러운 놈.
아, 죄송. <laughs> 어. 여기 상자 능력 없음?
<gasps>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했어.
이거 상자 능력 좀 알려줘. 아, 전직! 전직.
야, 나 곡괭이 최대까지 다 했다.
형님! 팔으세요. 그거 팔고,
이걸 팔라고?
그 팔고, 아니, 그 곡괭이 팔지 말고, 그거 뭐냐, 그거, 그 뭐죠?
어.
그거?
청금석?
예. 전직!
전직이 있어?
예.
뭐 있는데?
저 창고.
창고 전직이 있어?
Yes. 안 돼, 스펀지 나 죽지. 안 돼!
너 죽었냐?
아, 괜찮아요. 어차피 아무것도 들고 있는 게 없었어. 어떤 능력자가 저를 좋아하는데요. 얘는 싸우려나? 얘는 싸우.
난 뭘로 전직해, 그러면?
왜 그래? 왜 자꾸 나 죽일래? 미친놈아. 아, 진짜 쟤 뭐야? 재수없게. 아, 그거 그냥 전직이라고 쳐보삼.
나 한글 패치 안 되는데, 씨. 기다려봐.
할 수 있어. 슬래시 전직.
전직.
도끼야, 살려줘. 또 곰돌이가 자꾸 저 쫓아와요. 아, 형님 살려줘.
창고 등급 전직했다는데?
네, 창고 된 거예요. 창고 치면 이제 창고 돼요. 아니, 자꾸 저 죽여요.
진짜? 창고 방은?
창고라고 치시면 돼요. 창고 방이 아니라 창고 방은 집을 사야 돼요.
집 어떻게 사?
돈을 벌어야죠.
얼마나?
그리고 제가 한번 상점 좀 갔다 와.
아, 너랑 나랑 옆집 해야지.
당연하죠. 아, 저 같이 살 거예요.
아, 같이 살 거야?
돈 벌. 살려줘! 어! 미친놈. 저기요.
야, 이거 계속 이거 팔아?
아니, 이거 미친놈 아니야. 잠깐만요. 뒤진다.
야, 이거 얼음 블럭으로 바꿔?
네?
얼음 블럭으로 바꿔야 돼?
네. 됐어. 뒤졌다. 나이스 게이드.
어, 얼음 블럭으로.
형님, 형님.
어,
이거 두 개가, 아, 이 세 개가 3,000원이에요. 이거 하나에, 이거 1,000원이에요. 이거. 형님. 저기 뒤에 이분.
어.
뒤에 봐봐, 뒤에. 저 사람 자꾸 나 쫓아와요. 근데 존나 좋아하는 것 같아. 노가다 기지. 문 열어줘! 이 새끼 나 쫓아와. 아까 제가 스펀지 들고 있었잖아요. 그 스펀지가 하나에 1,000원이에요. 그래서 막, 이 서버 1위 애들도 막, 그래요. 보고 싶어. 저 오면서 3번 죽었어.
살기 힘들어?
네, 살기가 좀 힘드네요. 스펀지 하나 캐려고 하면 곰돌이가 뒤에서 저 죽여요.
어여.
아, 나. 근데 형님 곡괭이 개빠르시네요.
어, 너 이거 캘래, 이걸로?
아, 예, 괜찮아요. 저는 갑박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저도 곡괭이 빨리 맞춰야죠. 형님이 제 곡괭이 좀 맞춰주세요.
너도 곡괭이 만들고 시작해. 만들어줘?
형님이 제 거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한 번에 업글 한 번에 다 하자.
Yes, yes.
영훈이 어서오세요.
성공. 어서오세요.
이거 업글 한 방에 다 해야 돼. 업글 한 방에 다. 이게 개꿀이야.
이거 밑에 막 서버 주소 적어 놓으셨죠?
아, 맞다. 서버 주소 적어놔야 되지?
와, 또 이걸 또 제가 싫어버렸다.
됐다. 야, 이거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리 이거 오늘 하루 빡세게 쫙 하면은 될 것 같거든?
서버 1위, 서버 1위 될 듯.
어, 그니까 이거 바로 될 것 같거든?
맞아요. 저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해놓을게요, 좀.
<laughs> 아, 하긴 나 내일도 할 거라서.
대충 노가다 존나 해놓을게요, 진짜.
야, 나 문 좀 열어줄래?
Yes. 창고. 됐다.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너 얼음블록 몇 개 있어?
지금 제가 창고 능력을 했잖아요.
아, 맞다. 창고 쓰면 되는구나.
지금 창고에 다 찼거든요, 거의. 제가 좀 해보고. 창고 다 차면 어느 정도 되나 한번 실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야, 이거 끝났어.
이건 진짜 저희 1위 각임.
이거 진짜 레알 1위 달려야 돼.
애들한테 나대야지. 우리 1등 각임. 수고하삼. 수고하삼.
개깝으로, 진짜. 어, 야, 성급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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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급하.
그거 알으면 여기 신속 붙음.
어디에?
밖에 나가봐요.
밖에, 여기 바로 밖에?
네, 여기 이렇게 바로 밖에.
창고.
한번 나가보세요.
나도 창고 활용해야겠다, 이거.
창고 딱 좋아요. 자, 형님 화질 좀 좋으신데요?
어, 지금 엔간 좋아.
고화질. 일반 화질로 바꾸고. 오, 서버 주소. 고화질 스텝으로 설정하고. 좋다.
시청자 여러분들, 곧 1위 될 형님입니다. 아프리카, 진짜.
<laughs>
가주세요, 진짜. 나중에 사인해달라고 하지 말고. 아, 진짜. 이 형님이 어떤 형님이라면,
센스가 지려, 센스가.
동생이 아파도 와서 게임을 하자는 형님.
어?
거의, 아무것도 아니야.
뭐라고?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거의 그냥 인자 넓으신 용왕님 수준. 개지렸어.
미쳤네, 미쳤어.
그냥 창고, 창고, 창고.
나 창고 활용. 오이, 창고 거의 다 찼어.
창고 넣고, 제가 한번 창고에서 다 한번 바꿔볼게요. 근데 개잘 차.
좀 이따, 완전이다.
문 열어주세요.
기다려봐라.
알겠습니다. 제가 이 뒤에서 인사하고 있어.
나도 이거 다 채워야겠다. 건맥 스킨 졸라게 없네.
F4 눌러보세요. 우와, 흔들흔들. 깜짝아. 무서워. 아, 바꿔봐야지. 하고, 창고 가가지고, 바꾸고, 창고 가서, 보자.
몇 개 나오냐?
한 8개 정도?
8개 나와?
네. 개꿀인 것 같기도 하고. 갑옷, 갑옷. 형님, 하나만 주세요. 그 얼음 덩어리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두 개를
나 다 구했어, 다 구했어.
하나만 던져주세요.
가자. 예, 예, 예.
이거 나왔어요. 신속 붙죠?
신속이야? 오, 그러네.
봤어?
창고에서
아, 형님, 일로 와보세요.
다 꺼내고.
라라라라라라. 당신의 사랑.
14개.
네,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선물 하나가 아닙니다. 아, 됐다. Q, Q, Q.
잠깐만. 오!
지려버렸어. 자, 반다세 하나 맞춰.
바쁘네, 이게. 오케이. 야, 너도 맞출래?
막 칼?
야, 너도 맞출래?
아, 아니, 아니, 아니. 칼, 칼. 일단 칼. 주문력, 주문서 뭐야? 오, 칼.
갑옷 말고 도구.
오, 칼이 여기 있네. 우와, 날카로운 파이 있어.
칼 여기 있네.
미쳤다. 존나 맘에 든다.
뒤졌다.
어, 있어. 존나 맘에 든다.
야, 칼 맞치고 이것도 한 방에 맞춰버리기.
칼 맞히고. 곡괭이 있음, 곡괭이?
곡괭이 있어.
오케이, 곡괭이, 곡괭이. 제 거, 제 거.
너 줘?
Yes.
자,
아, 아. 하하, 노가다 시작. 형님, 전투하고 오셔도 됩니다.
나 죽을 것 같은데?
노가다. 노가다의 시작이다. 노가다의 원조.
제가 갑옷.
노가다 하면은 건빵이, 건빵하면 노가다. 옛날에 전투를 선호했지만 지금은 평화주의자. 하지만 상어 형이랑 같이 하면은 공격전 본능. 갑시다.
잠깐만.
다 뒤졌어.
야, 이거 또 이거 업그레이드 한 번 더 시켜야 되잖아.
형님, 갑바 다 벗어, 다 먹고 안에 있는 템 다 엔더 상자에 든 다음에 상점을 갔다 오세요. 상점. 돈 얼마인지 보게. 집.
지금 얼마인지 보라고?
네, 집 얼마인지 한번 보고 오세요. 제가 노가다 존나 하고.
오케이. 창고에 넣어놓는다?
Yes, yes. 아마 곰돌이 애들이 막 죽일 거예요. 조심하자. 걔네 후원자가,
곰돌이 팸. 야, 곰돌이 팸 우리가 박살 내야지. 어, 야, 여기 누가 여기 얼음블록 누가 버려놨냐?
아,
개꿀.
미친, 미친. 몇 개, 몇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어, 개꿀. 한 개라도 우리한테는 개꿀.
이거 열쇠 시트야, 한 개.
아, 씨, 미쳤다, 미쳤어. 아, 요즘 누가 마법에 합니까? 약탈 써가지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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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스펀지, 스펀지.
<clears throat> 네.
야, 스펀지는 뭔 효과야?
그거 한 개에 1,000원이에요.
진짜?
Yes. 그럼 제가 세 가지고 그거 근데 구하지 마삼.
왜?
구하면